사실 제가 1년 정도 전에 그 부정맥을 진단을 받았는데 코골이나 아니면 수면무호흡 이런 게 심혈관계 질환하고도 연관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병원에 꼭 와야 되겠다 이렇게 결심을 했었고요.
피곤을 자꾸 느껴지고 저녁 한 서너 시만 되면 막 행동을 전적으로 못할 정도로 그 정도로 피곤을 느꼈습니다.
장거리 운전을 할 때마다 1시간 이상 운전하기가 힘들었어요.
이대로 있다가 죽을 수도 있겠다 싶어가지고 병원에 찾아뵙게 됐습니다.
코골이는 침묵할 때가 더 무섭습니다. 수면 무호흡증이란 수면 중 호흡이 멎거나 좁아진 기도에 의해 숨쉬는 게 어려워진 것을 뜻하는데요. 이러한 증상이 장기화될 경우 일상에 지장을 줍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수면무호흡증은 목에서 막히는 폐색성 수면무호흡증을 말합니다. 이게 코골이도 있고 자다가 숨이 막히는 느낌이 들 수도 있고 만성 피로, 낮에 졸리거나 낮잠을 자야 된다든지 자고 일어나도 개운한 느낌이 안 든다든지 등이 있고요. 두통이나 불면증 같은 것도 수면무호흡증으로 인해서 나타날 수 있는 증상입니다.
수면 무호흡증을 방치했을 경우에는 심부전, 부정맥 등을 악화시켜서 돌연사의 주된 원인 중에 하나가 됩니다. 또한 성기능 장애, 치매, 고혈압, 당뇨 등 여러 가지 성인병의 원인이 되실 수도 있습니다.
더욱 큰 문제는 질환이 나타나도 정작 수면장애가 원인일 거라고 느끼지 못하는 겁니다. 수면 무호흡증은 수면 중 무의식 속에서 발생하기 때문에 스스로 알아차리기가 힘들기 때문인데요. 당신이 잠든 사이 생명을 위협하는 수면 무호흡증, 그 모든 것을 알아봅니다. 수면 무호흡증 방치하면 안 됩니다. 석상혁 이비인후과 전문의. 치료를 통해 숨길을 뚫어드립니다. 김학건 이비인후과 전문의. 최근 질병관리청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수면무호흡증 환자가 5년 새 3배가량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젊은 층도 예외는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편도염 때문에 목도 너무 아파고 이제 기침도 많이 나다 보니까 평소에 잠도 못 자고 코막힘도 있고 열도 너무 많이 나가지고 병원을 찾게 되었습니다. 제 나름대로 젊은 나이인데 제가 원래 병원을 안 갑니다. 근데 이제 이대로 있다가 죽을 수도 있겠다 싶어가지고 병원을 찾아뵙게 됐습니다.
수면무호흡증의 경우 여성보다 남성 환자의 비율이 높습니다. 그 이유는 기도 주위의 근육의 생리적인 차이 때문인데요. 여자는 여성 호르몬에 의해 기도를 둘러싸고 있는 근육의 탄력성이 좋습니다. 반면 남자는 상대적으로 근육의 힘이 약해 수면 중 기도가 막히기 쉬워지는데요. 수면 무호흡증 무서운데요.
4일 동안 금요일부터 월요일까지 이제 집에서 누워서 오한이랑 그 두통 이런 것 때문에 누워서 그냥 진짜 물이랑 밥만 먹고 땀 계속 나면서 잠만 자고 엄청 통증에 시달렸던 것 같습니다. 부모님 하루는 찾아와가지고 제가 계속 편도염이 안 나으니까 내려오셔가지고 부모님이 간호를 해주신 적이 있습니다.
질 나쁜 잠은 일상을 흔들어 놓았고 이대로는 더 방치할 수 없는 상황. 지난 6월 병원을 처음 찾았습니다. 수면 무호흡증은 증상에 따라 단계별로 구분되는데요.
그래서 이제 코골이 및 수면 무호흡을 방치했을 경우에는 젊으시지만은 성인성 병 질환, 당뇨라든지 고혈압 걸릴 확률이 굉장히 증가하시고요. 무엇보다도 이제 심폐질환에 걸릴 확률이 50% 이상 증가되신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수면 무호흡증은 경한, 중간, 심한 수면 무호흡증으로 나뉘게 됩니다. 수면 다원 검사상 5회 이상 15 미만의 경한 수면 무호흡증 같은 경우에는 해부학적 특징인 이제 턱이 뒤로 밀려 있거나 편도가 너무 비대하거나 아니면은 다른 이상 소견이 있지 않은 한 우선 체중 조절 및 올바른 수면의 생활 습관을 교정함으로써 수면 무호흡증이 완화되는 것을 확인 후 만약에 교정되지 않는다면 그 이후에 양압기 혹은 수술적 치료를 고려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15점 이상 그리고 30 미만의 중간 정도의 수면 무호흡증 같은 경우에는 환자의 니즈와 사회적 활동을 고려하여 수술적 치료 혹은 양압기 치료 두 가지 모두를 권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평소 편도염을 앓았던 김정현 씨는 처음에는 피곤해서 생긴 목 아픔인 줄 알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통증은 더 자주 찾아왔는데요.
환자분은 단순 감기로 진료를 보았지만은 과도한 편도 비대가 있었기 때문에 수면 무호흡증 및 심한 코골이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었고, 환자분에게 수면 다원 검사를 권유해 드리게 되었습니다.
먼저 내시경을 통해 혀가 뒤로 밀려 있는지 좁아진 부위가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비대해진 편도로 인해 목 안의 공간이 줄어들면서 수면 무호흡의 원인이 됐는데요. 정확한 수면 평가를 위해 수면 다원 검사를 시행했습니다. 환자의 신체에 약 20여 개의 센서를 부착하고 병원에서 하룻밤 자면서 코골이, 뇌파 등의 수면 전 과정을 조사하는 건데요. 숨이 차고 코골이도 굉장히 심하네요.
상기 환자분은 수술적 치료를 통해서 양측 편도 절제술을 시행하였으며 상기도 좌우를 넓혔습니다. 그 후 목젖, 상부, 인두 점막 및 근육 일부를 제거를 하여서 상기도 앞뒤 그리고 상하 공간을 확보를 시켰습니다. 그 후 혀뿌리 볼륨을 축소를 통해서 하인두 공간을 넓혀 좁아진 상기도를 다시 정상화시킴으로 인해서 공기 흐름을 좋아지게 만들어 수면 무호흡증 및 코골이를 좋게 만든 케이스입니다. 수술 전에는 이제 수면 무호흡증 지수가 60점으로 이제 고도의 수면 무호흡증이 진단되었지만 수술 후에는 이제 점수가 15점 이하로 이제 경한 수면 무호흡증으로 내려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제 이전에는 코골이 수치가 대략적으로 300점 정도 이제 나오셨는데 이제 코골이 수치도 한 48점 정도로 이제 반의 반 정도로 매우 호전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20대인 김정현 씨의 경우 삶의 질적인 측면에서 양압기보단 수술이 좀 더 효과적이라고 판단했는데요. 그 결과는 대만족입니다.
왜?
정현아 뭐하노?
밥 먹고 있지.
어, 그래. 잘 들어가나?
목 괜찮아져가지고 맛있게 먹고 있다.
아, 그래. 알았어. 맛있게 먹어.
숨 쉬는 게 편하다 보니까 피로도 개선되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가벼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분도 상쾌하고 이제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 막혔던 숨이 뻥 하고 뚫리자 일상의 즐거움을 되찾았는데요. 청춘은 바로 지금이죠. 그 뜨거운 열정이 여기까지 전해지는 듯합니다. 파이팅이에요, 정현 씨.
체육을 전공하고 있는데 이제 치료 전에는 몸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운동도 제대로 못했습니다. 치료 후에는 몸이 좀 괜찮아진 것 같아가지고 하루에 2번씩 운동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운동을 제가 좋아하는데 운동을 못하니까 아파서 너무 속상하더라고요. 건강의 소중함을 깨달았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마음을 깨달았습니다.
코골이 및 수면 무호흡증 같은 경우 환자들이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간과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방치할 경우 사망 위험률이 5배까지나 증가할 수 있는 연구 결과가 있기 때문에 심각한 질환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아유, 이 소리의 주인공은 김동민 씨입니다. 옆 사람 코 고는 소리에 놀라서 깬 적 누구나 한 번쯤 있으실 텐데요.
코골이가 심해서 병원에 내원하게 됐습니다. 저희 아들이 3살인데 저희 코골이 때문에 깨는 경우도 있고 그렇게 해서 병원에 오게 됐습니다. 평상시에 좀 피곤하고 머리가 좀 멍하고 이런 증상들이 계속 좀 있어 왔습니다. 사실 제가 1년 정도 전에 그 부정맥을 진단을 받았는데 코골이나 아니면 수면무호흡 이런 게 심혈관계 질환하고도 연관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병원에 꼭 와야 되겠다 이렇게 결심을 했었고요.
수면 무호흡증은 맥박을 불규칙하게 만들어 혈액순환을 혼란케 하는 부정맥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더 정확한 진단과 치료가 중요한데요.
환자분 같은 경우 수면무호흡증 수치가 16점 정도로 중간 정도의 수면무호흡증이 확인되었습니다. 환자분 아직 30대 초반으로 사회적 활동이 왕성한 편이라 약기보다는 수술적 치료를 원하셨습니다. 해부학적 구조상 목적 및 연구개가 많이 처져 있었으며 혀가 두꺼워져 생긴 수면무호흡증으로 판단되어 구개인두 성형술 및 가측인두 성형술과 고주파 설근부 축소술을 통해 상기도를 넓힐 뿐만 아니라 구강호흡을 하는 문제도 있어 코를 넓히는 비중격 교정술 및 하비갑개 축소술을 같이 시행할 예정입니다.
3년 전부터 자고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피로감이 지속되어 왔다는데요. 수술을 앞두고 있는 지금 기분은 어떠실까요?
아무래도 뭐 가족들하고 사이도 좋아질 것 같고 그다음에 코골이가 줄어들면서 수면의 질도 좀 좋아질 것 같아서 그런 점들이 좀 기대가 됩니다. 이하나 아빠 코 안 고는 아빠가 돼서 갈게. 화이팅!
수면 무호흡증 치료는 환자의 건강 상태에 따라 그 방법이 달라집니다. 각자마다 기도 폐쇄의 위치가 다르기 때문인데요. 김동민 씨의 경우 코, 목젖 주위, 혀뿌리 부위를 중심으로 수술을 시행했습니다. 선생님, 이후에 일상 복귀까지는 얼마의 시간이 걸릴까요?
보통 통증은 2, 3일 정도에 가장 극심하며 3일차 이후부터는 통증이 참을만 하다는 환자분들의 평이 많고요. 보통 한 2주 정도 지나면은 통증은 있긴 있지만은 매우 견딜만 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환자분들께서는 한 수술 후 한 3, 4일 이후부터는 일상생활에 복귀하는 추세를 보입니다. 우선은 이제 목안을 수술했기 때문에 먹는 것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너무 뜨겁거나 자극적이거나 매운 음식 좀 삼가해 주시고요. 거친 음식 같은 경우에는 입안에 상처를 유발할 수 있고 출혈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자제하시는 게 좋습니다.
코 구조적인 문제와 목젖과 주변에 늘어져 있는 점막을 제거해서 좁아진 기도를 넓혀줬는데요. 공기가 원활하게 지나갈 수 있도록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했습니다. 며칠 후 병원을 다시 찾은 김동민 씨를 만났는데요. 수술 후 회복 경과는 어떤지 자세히 살펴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전에 비해서 목젖 볼륨도 이제 많이 줄어드셨고요. 주변에 있는 이제 인두 점막도 이제 많이 더 위쪽으로 올라오시는 게 관찰되셔서 좌우폭 및 앞뒤폭 그리고 이제 아래 위 폭 모두 공간이 많이 넓어지신 게 관찰되고 있습니다.
바쁜 직장인에게 수술은 부담스러울 수 있죠. 수면 무호흡증의 경우 퇴원 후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하기 때문에 치료에 대한 환자들의 만족도가 높은 편입니다.
지금 수술하고 한 15일 정도 지났는데 한 일주일 정도는 좀 많이 아팠거든요. 그래서 좀 잘 못 먹어서 살이 좀 빠졌었고 그 뒤 일주일은 뭐 잘 쉬면서 먹는 것도 잘 먹고 해서 다시 회복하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에는 애기랑 같이 자고 싶어도 제가 코골이가 너무 심해서 같이 못 잤었는데 일주일 전부터는 이제 애기랑 같이 잘 수 있어서 그 부분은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안타깝게도 코골이 수술은 재발한다는 얘기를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수술 후에 넓어진 상기도 주변에 있는 점막이 다시 시간에 따라서 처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본원에서는 이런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가 커튼을 걷은 뒤에 가만히 놔두면 처지지만은 그걸 묶음으로써 고정시켜 놓는 것을 생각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두의 가측 점막 그리고 근육을 양측에 있는 익돌판 골막에다가 걸어서 고정시켜 줌으로써 이게 처지는 것을 예방하는 술식을 하시는 경우 재발률을 많이 떨어뜨리실 수 있습니다.
수면 무호흡증은 성별과 관계없이 노화의 한 증상으로 생기기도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근육의 조절 기능과 수축력이 약해지기 때문인데요.
호흡도 좀 숨쉬기가 좀 곤란하고 이래가지고 그리고 코골이도 심하고 무호흡도 심하고 잠잘 때 그 뭐 옆에서 얘기 그냥 코만 곤다고 이래가지고 그렇게 방심하고 있었습니다. 젊을 때는 몰라도 자꾸 나이가 드니까 피곤을 자꾸 느껴지고 저녁 한 서너 시만 되면 막 행동을 전적으로 못할 정도로 그 정도로 피곤을 느꼈습니다.
지난 12월 수면 다원 검사에서 수면 무호흡증 확진을 받았는데요. 평소 코를 고는 건 어렴풋이 알고 있었지만 수면 무호흡까지 있을 줄은 전혀 몰랐다고 합니다.
일단은 제일 중요한 수면 다원검사 결과인데 이게 수치가 수면 무호흡 수치가 20.4 나오네요. 20.4가 무슨 뜻이냐 하면은 1시간에 시간당 코골이 무호흡이 20번 발생한다는 얘기예요. 보통 사람들 다 코 조금씩 골잖아요.
예.
시간당 5번까지는 정상이라고 쳐줍니다.
아, 시간당 5번.
그죠? 정상이라고 쳐주고 그 산소 포화도 들어보셨죠? 그죠?
예, 그렇습니다.
산소 포화도가 뭐냐면은 우리 몸에 폐를 지나간 동맥혈 속에 산소가 얼마나 있느냐.
예.
그게 100%가 정상입니다.
예.
항상 100%여야 돼요. 자고 있든 깨어 있든 100%여야 되는데 이게 지금 심할 때는 84%까지 떨어집니다.
아,
우리 몸에 산소가 아예 16%가 부족해지는 거예요.
예.
이렇게 되면 뭐가 문제가 되냐면은 큰 혈관은 큰 문제가 없는데 작은 혈관들이 문제가 됩니다.
예.
뇌혈관, 심장혈관 이런 것들이 문제가 돼서 그러니까 뭐 심근경색이나 아니면은 뭐 치매 이런 것들 올 가능성이 올라가는 거예요.
약물 유도 상기도 수면 내시경 검사를 시행했는데요. 약물을 이용해 수면을 유도한 상태에서 원인을 관찰하고 치료법 선정에 도움을 주는 검사 방법입니다. 여기서 궁금한 점 하나, 코골이와 수면 무호흡증의 차이는 뭔가요?
쉽게 말해서 코골이가 심하면 수면 무호흡이 되는 겁니다. 이 코골이는 정확하게 말하면 수면 중 저호흡 사건입니다. 이 공기가 좁은 틈을 비집고 들어가서 목젖하고 살들 이런 것들이 떨리면서 드르렁 소리가 나는 게 코골이거든요. 그리고 아예 막혀버리면 소리가 아예 안 나게 되는 무호흡이 되는 거고요. 코골이하고 수면 무호흡을 정확하게 구분하려면 수면 다원 검사를 해야 되겠지만 대충 옆에서 봤을 때 시끄러우면 코골이, 조용한데 숨을 못 쉬고 죽을 것 같다 그러면 무호흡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후두는 괜찮으니까 별 문제는 없고, 지금 목젖하고 혀뿌리 때문에 막히는 것 같은데 지금 편도는 괜찮아요. 편도 때문에 막히는 건 아니고 결국은 이 목젖하고 살이 전체적으로 붙어서 생기는 거라서 이거는 수술해도 목젖만 뗐을 때 효과 정도밖에 없을 거고, 이 정도면은 수술보다는 양압기가 훨씬 효과가 좋을 것으로 기대가 되네.
양압기를 착용한 결과 시간당 20번씩 발생하던 무호흡과 저호흡이 한 번으로 줄었고 코골이 지수도 0점으로 정상입니다.
비록 한 달이 안 됐는데도 뭐 너무 차이가 나는 것 같고, 공기가 많이 흡입되고 또한 그럼으로써 저 컨디션도 자꾸 이래 많이 찾게 됐고, 너무 늦게 왔다는 게 좀 후회스럽고, 좀 더 빨리 왔으면 더 내가 몸이 건강을 빨리 회복되지 않았나 이래 생각됩니다. 그래서 의사님 항상 고맙게 생각하죠.
잠이 보약이란 말처럼 수면은 삶의 질을 좌우하는 중요 요소죠. 잠 못 들던 긴긴 밤을 지나 활기찬 인생 2막을 열어가고 있는데요. 닥터스도 함께 응원할게요.
전 뭐 건강을 좀 회복되니까 사교춤도 추고 당구도 치고 이래 하니까 너무 생활에 막 윤택한 것 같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앞으로도 쭉 그렇게 할 것 같아요. 힘이 닿는 데까지.
몸은 잠들어도 뇌는 잠들지 못하는 수면 무호흡증. 영업사원으로 일하고 있는 하수일 씨는 만성 피로와 졸음에 시달렸습니다.
장거리 운전을 할 때마다 길게 운전을 못하고 1시간 정도 운행을 하다 보면은 졸음이 와가지고 휴게실에 들어가서 쉬어가면서 하기 때문에 1시간 이상 운전하기가 힘들었어요.
수면무호흡증으로 인해 가지고 그 전에도 뭐 우리 같이 이래 직원들 뭐 야유회라든가 뭐 단합대회 가면은 1박 2일을 하게 되는 경우에서는 그 무호흡 때문에 뭐 본인도 괴롭겠지만은 옆에 주위 사람들도 상당히 이제 그 말은 안 해서 그렇지 괴롭지.
수면 무호흡증의 대표 원인으로 비만이 꼽힙니다. 기도 주변에 지방이 쌓이면서 호흡 통로가 좁아지는 건데요.
이 폐색성 수면무호흡증의 가장 많은 원인은 요 과체중과 운동 부족입니다. 이 한국인이 이미 식습관이 서구화되고 비만 환자가 늘어나고 이런 지는 오래됐고요. 또 나이가 들면 살이 찌고 운동 부족이 되는 게 당연하거든요. 이 또 고령화가 진행하면서 노인 수면무호흡 환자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유는 7, 8년 전만 해도 수면 다원 검사나 양압기 같은 이 수면 질환들이 건강보험 적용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치료 비용이 비싸니까 사람들이 수면 무호흡 코골이가 있어도 그냥 방치를 하든지 아니면은 모르고 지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수면 질환들이 최근에 이제 건강보험들이 적용이 되면서 검사 비용이 싸지고 수술 비용, 양압기 비용 이런 것들이 싸지니까 국민들의 관심도가 늘고 또 검사받는 분들이 많아져서 이렇게 수면 무호흡 환자가 늘어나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코골이와 수면 무호흡증 때문에 친구들과 놀러가도 혼자 따로 자는 경우가 많았다는 하수일 씨. 이제 남의 눈치는 그만! 더 이상 코골이방 싫습니다. 치료를 결심했죠.
수술하는 방법이 있고 양압기 쓰는 방법이 있는데 지금 봤을 때는 수술을 해서는 효과가 있긴 있을 건데 막 크게 만족할 만한 효과를 얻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양압기가 근본 원인은 해결 안 되지만 효과는 아주 좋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수술보다는 양압기 쪽으로 가시는 게 훨씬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으실 거예요.
양압기는 수면 무호흡을 치료하는 비수술적 치료 중 가장 효과적인데요. 자는 동안 기계에서 공기가 나와 압력을 불어넣어서 기도를 일시적으로 확장시키는 방법입니다. 개인에게 맞는 적정 압력으로 효과를 높이는데요. 치료 결과 시간당 52번씩 발생하던 무호흡과 저호흡이 절반 가까이 줄었고 코골이 지수도 507에서 4로 떨어졌습니다.
쓰면서 불편한 건 없으시고요?
예, 조금 있었습니다.
어떤 거 있으시던가요?
좀 건조하고, 예.
아, 건조한 거요. 그 건조한 거는 대부분 처음에 지금은 가습기 따로 붙은 거 사용 안 하시죠, 그죠?
예, 예.
네, 그러면 이거 보통 가습기를 사용을 하셔야 돼요. 이게 왜냐면은 처음에는 가습기 관리가 힘들어가지고 잘 설명 안 드리거든요. 가습기를 같이 사용을 하시면 그게 좀 좋아질 겁니다. 보통 이거 옆으로 좀 새는 느낌 들잖아요. 대부분 끈이 느슨해서 그래요. 그래서 그 끈 조절하는 것도 나중에 저희 직원이 끈 조절 한번 봐드릴 테니까 그렇게 하시면 훨씬 나을 겁니다.
양압기는 착용할 때 치료 효과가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사용하는 게 매우 중요한데요. 이와 관련해 병원에서 직접 관리하면서 환자 상태에 따른 맞춤형 치료를 진행합니다. 올바른 사용법을 알려주고 사용 중 생길 수 있는 문제를 해결하면서 환자의 만족도를 높이는데요.
지금 그 3개월 동안 쓰고 있는데 매달 전화 와가지고 양압기에 뭐 부족한 게 없는지 확인도 해주시고 문제가 되는 게 있는지 모르는 거 있으면 항상 그 물어봐 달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니까 저희들은 상당히 편하고 좋습니다.
건강한 삶을 위해 수면의 질이 중요하죠. 한밤에 산소도둑, 수면 무호흡을 방치하다간 심장이 멈출 수도 있습니다. 코 골다가 컥 하고 숨이 막힌다면, 자도자도 계속 피곤하다면 수면 무호흡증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만약 병원 선택이 고민이 되신다면 해당 병원에서 수면무호흡증의 진단부터 수술적 치료 및 양압기 관리까지 한 곳에서 한 번에 원스톱으로 가능한지 한번 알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수면 다원 검사는 가능하나 수술적 치료가 되지 않는 경우 너무 양압기적 치료만을 강조하여 환자의 선택권을 박탈당하는 경우도 있으며, 양압기 관리를 외주 업체에 맡기는 경우 양압기 순응도를 떨어뜨리는 주 원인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자 개개인별 맞춤별 치료를 받기 위해서는 이 모든 것을 한 곳에서 관리받을 수 있는 병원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얼마 전에 접했던 논문에서 보니까 수면 무호흡을 진단받았지만 방치한 환자들을 30년간 추적 관찰했더니 이 30년 후에는 살아있는 분이 거의 없었다고 합니다. 그만큼 수면 무호흡증은 무서운 병입니다. 이런 코골이 수면 무호흡 증상이 있는 분들, 또 본인은 느끼지 못해도 옆에서 무호흡이 있다고 들으신 분들은 꼭 병원을 방문해서 검사를 받아보시고 적절한 치료법을 선택해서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